혹시 강아지 키우시나요? 오늘 강아지, 특히 특정 견종이 살찌기 쉬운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귀엽다고 마냥 먹이다가는 훅 갑니다. 훅 가요. 강아지 건강, 우리가 지켜줘야죠. 자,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? 강아지 체중 관리는 정말 중요해요. 사람처럼 강아지도 비만이 만병의 근원이거든요. 특히 어떤 품종들은 유전적으로 살이 더 잘 찌는 경향이 있대요. 예를 들어 퍼그나 래브라도 리트리버 같은 견종들이 대표적이죠. 이 녀석들은 먹는 걸 너무 좋아해서 알아서 조절을 못한다고 해야 할까요? 마치 저처럼요. 큼큼 죄송합니다. 사담은 여기까지. 소형견이라고 안심할 순 없어요. 치와와나 포메라니안 같은 작고 귀여운 강아지들도 방심하면 훅 갑니다. 이 녀석들은 워낙 작아서 조금만 살이 쪄도 티가 확 나거든요. 게다가 소형견들은 성장이 빨라서 생후 810개월이면 거의 다 자라기 때문에 어릴 때 체중 관리를 잘 해줘야 해요. 안 그럼 뚠뚠한 강아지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 강아지가 살이 찌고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간단합니다. 매주 체중을 측정해보세요. 아, 물론 체중계에 강아지를 억지로 올리라는 건 아니고요. 강아지를 안고 체중을 잰 다음 혼자 잰 체중을 빼면 되겠죠. 흑, 참 쉽죠? 찡긋. 그리고 강아지 갈비뼈를 만져봤을 때 잘 느껴지지 않으면 살이 찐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강아지 허리 라인이 사라졌다면 늦었습니다. 다이어트 시작하세요. 자, 그럼 어떻게 해야 우리 강아지가 건강하게 체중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? 첫째, 사료양을 조절하세요. 포장지에 적힌 권장 급여량만 주면 된다. 에이, 그거 다 뻥입니다. 죄송합니다. 격해졌네요. 강아지 활동량에 따라서 사료양을 조절해야 해요. 많이 움직이는 강아지에게는 조금 더, 덜 움직이는 강아지에게는 조금 덜 주는 게 좋겠죠. 둘째, 간식은 최소한으로 주세요. 특히 사람 음식은 절대 주지 마세요. 강아지에게는 너무 짜고 달고 기름진 음식들이 많거든요. 셋째, 꾸준히 운동을 시키세요. 산책도 좋고 실내에서 장난감을 가지고 놀아주는 것도 좋아요. 중요한 건 강아지가 즐거워야 한다는 거죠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? 강아지 체중 관리는 정말 중요한 문제니까 꼭 신경 써주시길 바랄게요. 혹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답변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